이 큼시기는 이 뭐랄까, 이 이미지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약간
약간 르노의 느낌이야.
살짝 르노의 느낌과.
<laughs>
오늘은 QM6 친구차 <laughs> 빌려가지고 한번 찍고 있는데, 이게 지금 LPG 모델 풀옵션 사양이어가지고 3,500만원 정도 되는 차인데 뽑은 지 1년 반 정도 됐고 키로수는 한 36,000km 정도 탔는데, 지금 일단 제가 느꼈을 때 느낌은 좀 부드러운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 생각보다 승차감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승차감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핸들도 생각보다 묵직해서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옆에 친구가 타고 있어가지고 욕을 못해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가스 모델이 지금 마력이 그렇게 높은 모델이 아닌데 일상주행에서 그냥 시내 주행 했을 때 지금 뭐 5, 60, 70까지 갔을 때는 느낌은 생각보다 답답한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승차감 같은 것도 좀 더 타봐야 알겠지만 생각보다 부드럽긴 한데 막 이게 너무 물렁물렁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 철 같은 데 느껴보면 근데 약간 이 롤이 조금 살짝씩 있는 느낌? 위아래로 이제 그런 느낌은 있고, 노면 소음 같은 것도 바람 소리는 조금 들리는 편인 것 같아요. 타이어 소리는 생각보다 잘 안 들리는데 바람 소리가 좀 들리는 편이고, HUD나 이런 거는 없고요. 크루즈 컨트롤 정도 있고, 내비게이션 티맵으로 연동돼 가지고 내비게이션 이런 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통풍 시트랑 열선 다 있고, 오토 홀드, 전자 parking, auto hold가 없나? 전자 파킹만 있나?
오토 홀드는 없고 이제 이거, 예, 이것만.
오토 홀드, 전자 파킹만. 오케이, 오케이. 이 컵 홀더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네.
작아.
이거는 조금 아쉽다.
맞아요.
이거는 조금 아쉬운, 이게 텀블러 같은 거 큰 거 넣으면 좀 빡센?
많이 아쉬운 편. 안 들어가죠.
아예 안 들어가지.
예, 그냥 걸치는 느낌.
걸치는. 실제 차주가 이제 좀 아쉽다고 하는 부분. 일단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유지비. 일단 가스라서, 가스 거의 한 950원 하나요? 요즘? 970원?
싼 데 가면 950원 정도.
950원 정도.
네,
일주일에 친구가 평일에 왕복 70km 정도 하는데, 그거를 일주일에 가스를 충전을 하는데 이게 4만원 정도면 된답니다. 한 달에 출퇴근만 했을 때 이 충전비는 16만원 정도 나오고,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놀러가고 이런 거 하면은 뭐 한 20, 25, 20 정도 되나?
네, 한 그 정도 나오고.
보통? 20 정도? 근데 의자의 이 느낌이라든지 시트 느낌이 부드러운데 살짝 탄탄한 그런 편인데 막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이게 약간 좌판이 이거 연장도 되거든요. 여기 살짝 시트도 생각보다 편하고, 오히려 약간 너무 푹신하면 운전할 등받이 부분도 되게 이게 여기에 폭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폭이 많으면 막 이게 목 쿠션 해야 되고 막 그런 부분이 있는데 편안한 느낌.
음,
시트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시트 내장 색깔이 약간 살짝 똥색이긴 한데 <laughs> 갈색, 브라운인데 살짝 아재스러운 브라운.
어, 단점. 시트 색깔이 다들 이런 색밖에 없어요.
뭐 단점은
네.
진짜? 이게
좀 더 어두운 갈색이어도 더 똥색 같고.
더 밝은 색이 없다.
아, 그쵸.
그게 좀 아쉬운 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두께감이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약간 딱 적당한 느낌. 타면서 느꼈는데 이게 가끔씩 이게 약간 자동 변속기가 아니라 무단 변속기라고 해서 CVT라고 약간 그런 변속기인데 약간 미끄러지듯이 약간 살짝 그런 느낌이 있네. 살짝 나갈 때 엑셀을 뺐다가 밟을 때 살짝 흐르륵 흐르륵 하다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
음,
뭔가? 그러니까 원래 보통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쓸 때 불편한 점은 없어?
조금 터치감이 느려요. 네.
터치 반응 속도가 느리다.
네, 반응도 좀 느리고, 이 큰 거에 대비해서 딱, 약간 쓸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옆으로 좀 컸으면 그게 좋은데 이게 세로로 크다 보니까 활용성은 좀 떨어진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사이드미러의 크기가 여기 뭘 플라스틱만 봤을 때 되게 커 보이는데 <laughs> 이 생각보다 면적은 아담하네.
음,
약간 근데 보일 거는 다 보이고
맞.
하이패스 차로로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괜찮은데? 지금까지의 느낌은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 훌륭하다. 꼭 이게 풀옵션이어서 좀 비싸게 됐을 수는 있지만 좀 적당히 가성비 있게 3,000 정도에 딱 맞추면 정말 이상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여기에 볼륨이 있네. 이거 약간 이거 단점으로 많이 말해.
어,
이거 따다다다다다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올리는 건가?
아, 예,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재밌네.
네.
약간 딸깍딸깍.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타다 보니까 이제 다른 차는 못 만지게. <laughs> 그래서 처음 차 탄 사람들 이제 여기 대고 이제, 네, 그죠.
근데 왜? 그니까 이거는 온도 조절이잖아. 그치?
온도 조절.
와. 보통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다들. 근데 이거 고속주행은 지금 110, 한 120 정도 달렸을 때 살짝 롤은 있어요. 진짜 이게 점핑하는 건 있는 것 같아. 뭔가 조금 통통 살짝 있는 것 같아.
튀는 느낌이 많아.
나도 산타페 때 느꼈거든. 약간 이게 있어. 그죠? 그거는 이제 SUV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전좌석 다 오토 스위치 아닌가요? 오토 아닌가요? 오토?
앞선만.
앞선만?
네.
앞선만? 난 밑에까지 다 되는 줄 알았어. 오케이.
뒤에는 이제 손으로 계속 올려야 되고.
손으로 눌러야 되는. 오케이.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이잖아 이거, 그치?
그죠.
옵션 들어간 거.
발 갖다 대면.
아, 다 킥모션 하면 열리는.
어. 그 여자친구 이제 친구들 몇 번 태웠는데 그 더 좋은 차를 타지만 뒤에 탔을 때 계속 좋다고 많이들 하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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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립 서비스인가?
아니 근데 술을 마셨었는데 그분이 이제 너무 좋다.
아, 진짜, 진짜. 어,
본인 차는 이제 BMW시면서 너무 좋다.
오. 뒤에도 넓다.
음.
공간도 넓고.
술을 드셔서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창문 열고 계속 아 좋다 하셨어.
어. <laughs> 좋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옵션은 얘네가 보니까 LPG 모델은 안 들어가더라고. 보스가 왜냐면 이 가스통 있는 자리에 스피커 우퍼가 들어가야 되는데 가스통이 있잖아, 도넛.
음. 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 스피커 옵션을 선택을 못하는 이게 풀옵션. 나도 <laughs> 그게 아, 캠핑 갔을 때.
저도 이제 알았네요. 감사합니다. 캠핑 갔을 때 평탄화가 번호 때문에 더 잘 돼 있다라고 추천을 하는데 안 타봤어요.
아, 진짜?
모르지만
아, 차박해서 잘 때 이렇게 누우면 어때? 다 약간?
발은 안 닿아요.
아, 어.
내 키가 173인데 나는 이제 좀 발이 닿는 정도고
탔을 때 느낌이 생각보다 저는 괜찮습니다. 이게 뭐 잡소리나 이런 건 없어? 딱 느꼈.
항상 노래를 틀고 타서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노래 껐을 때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리긴 해.
아, 그치. 아, 바람 소리. 아, 풍절음은 좀 어쩔 수 없나 보다. 나도 아까 살짝 타면서 느꼈는데 살짝 살짝씩 올라오는.
맞아. 음,
아, 근데 이게 진짜 출력이 일반 내가 그냥 편안하게 내가 가고 있잖아 지금.
음, 음,
별로 답답한 게 없는데 이게 진짜 밟으시는 분 아니면 이거 정도도 진짜 나쁘지. 왜냐면 유류비가 착하니까. 그리고 내가 좀 답답하다 하면 그냥 엑셀을 더 밟으면 되니까 차라리.
맞아요, 맞아요.
난 그게 좋다고 생각하고, 내가 처음에 아반떼 스포츠를 탔었잖아. 내가 그거를 샀던 거를 이제서야 좀 후회하는 건, 처음에 그냥 노멀 아반떼를 샀으면 <laughs> 오히려 연비도 더 좋고 걔도 밟으면 나가잖아. 오래 탔을 것 같은데 이게 잘 나가긴 하지만 연비가 안 좋으니까 이 유류비에 대한 부담이 있었거든. 그래서 또 막 산타페로 디젤로 바꾸고 막 이랬던 건데 그게 좀 아쉬웠어.
음,
초에 탈 거면 그냥 노멀 모델이 가성비가 제일 좋다. 그러니까 진짜 기름값을 생각 안 하는 사람이면 고성능이나 이런 아반떼 N 같은 그런 모델을 타도 되는데, 대부분의 그런 차들을 타서 후회하는 점은 유류비가 많이 든다.
유지비가 힘들죠.
유지비가 좀 힘들다.
한번 그때 너의 아반떼 스포츠를 탔을 때 굉장한 스피드를 한번 느꼈지.
아, 네.
목숨을 갉아먹는 그런 스피드.
<laughs> 약간 좀, 약간 좀 그래, 살짝 그랬어.
그때는 진짜 뭐같이 운전했지.
나도 근데 좋아. 잘 산 것 같아. 근데 보통 금시기를 가성비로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 가격 대비 가스차도 있고 차 크기도 적당하고 많이 구매들 하시는데, 구매하셨던 분들 이제 후회하시는 게 애매하다. 뭔가 그러니까 가성비는 좋지만 고급감이나 약간 그런 거라 해야 되나?
음, 음.
약간
요즘 차를 좀 많이 알게 돼가면서 느끼는 점은 아까 너가 말한 그런 느낌. 애매한 느낌.
그치, 약간 애매해.
이거는.
그러니까 초반에는 아, 가성비로 좋아서 이렇게 샀다가 아른아른 거리는 거야. 유지비를 위해서 정말 타는 그런 느낌도 있고.
아. 그리고 이거의 장점이 있어요. 제가 차를 구매하려 했을 때 나오는 시기.
빨리 나옵니다.
엄청 빨리 나옵니다.
엄청 빨리 나와. 이게 요즘 차들 막 1년까지도 가는데 급하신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고, 아, 기다릴걸 이런 사람들 좀 많을 것 같아.
아, 많죠.
약간
이게 차는 다른 차들에 비해 조금 돈 쪽으로 많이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탔으면 좋겠는 차.
그치, 그 돈, 유지비
싸고 유지비도 좋고. 이제 다른 차 내가 살라 할 때 투싼이나 스포티지 할 때 거의 1년 반을 기다리라고 했는데 이 차는 일주일 만에 나왔어.
스테이지나, 맞아. 너무
일주일 만에 나왔습니다.
그게 메리트긴 해.
네. 감가가 심하다는 단점도.
르노 차의 단점이 좀 정비성 안 좋다. 공인비가 비싸고, 요즘에 이제 QM6나 이런 잘 팔리는 차들은 에어컨 필터도 갈기 쉽게 해놨더라고.
맞아.
예전엔 진짜 너 그때 SM5 그거 있었잖아.
아, 그건 혼자 못 갈아.
그거 탈 때는 못 갈아. 절대 못 갈고, 왜냐면 여기를 다 뜯어야 돼.
맞아요.
수납 공간은 어때? 좀 약간 뭐 넣을 수 있는 그런 거?
여기 밑에 같은 공간들도 생각보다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잘 안 써서 잘 모르겠고, 뒷좌석은 이렇게 열면은 열선 있고, 트렁크는 캠핑용품들로 가득.
저 항시야?
항시대 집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Body kit만 하자.
아, body kit을 박았지. 맞아.
Body kit 해야 자세가 조금 나아.
body kit이 없으면은 차가 너무 동글동글해 보여.
약간 껑충해 살짝. 오늘 한번 이제 친구차 이제 르노 삼성 QM6 리뷰 한번 해봤는데, 이게 차 생각보다 정말 괜찮고 가성비 그 이상으로 나는 더 좋아. 유지비가 싼 차가 좋다. <laughs> 사람들이 왜 많이 타고 많이 찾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차였고, 다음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